자, 수빈 양 개인기.
어, 보여달라고요 지금?
아니요.
아, 아 지면 네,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지면, 지면, 지면. 네. 꼭 이기세요. 자, 좋습니다.
네.
자, 아, 첫 번째 미션은요, 바로 순발력과 그리고 판단력이 요하는 게임입니다.
아하, 이겼다.
이름하여 몸으로 말해요! 자, 어, 제시어를 보시고, 네, 제시어를 보시고 오직 행동만으로 이야기하면 안 되고 행동만으로 멤버들에게 설명해 주는 겁니다. 아, 다섯 번째 멤버가 맞히면 성공입니다.
예.
전달 전달하시면 돼요.
예.
자, 아, 그리고 패스는 두 번.
아.
패스는 두 번. 그리고 네, 제한 시간은 삼 분입니다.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위치를 알아서 정해보세요. 아, 네. 맨 마지막에 친구가 약간 멤버가 구멍이다.
아.
맨 마지막으로. 네, 하시면 돼요.
아, 맨 마지막, 맨 마지막 사람이 중요하겠네.
네. 그렇죠. 네. 자, 알아서 자리를 한번, 네. 어, 한번 앉아볼까요? 네.
마지막.
앉아서 할까요? 서서 할까요? 앉아서, 서서? 네? 서서, 서서. 그래. 서서 합시다. 서서.
누구 먼저죠?
네. 자, 어, 자, 어, 지금 결정했어요?
네, 정했어요.
어, 이렇게. 자, 됐습니다. 자, 누구 팀부터 해볼까요? 언니 팀?
언니 팀이야. 애쉬 나와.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아, 아, 분명히 아까는 언니 동갑이었을 때는 어, 말 편하게 할 때는 언니랑 해놓고서 여기서는 엑시 나와라고 해요.
액션이 나와.
자, 좋습니다.
아, 대결이니까.
자, 자, 그렇죠. 자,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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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자, 어, 좋습니다. 이긴 팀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아, 이긴 팀부터예요? 아.
여기 써 있, 대본에 써 있어요. 저는 대본에 써 있어서 물어본 건데 왜 그거를 굳이?
모든 순서는 엠씨의 권한입니다. 네, 이긴 팀부터 하시죠.
네.
오케이, 알겠어요.
자, 그래. 이긴 팀부터. 자, 좋습니다.
우리 뒤에 보면 안 안
자, 몸으로 말해요. 네, 앉아서. 네. 자, 지켜봐 주시고요.
아, 이긴 팀부터.
맨 마지막 연경에 맞추는 거죠?
네.
자, 제시어를 드리겠습니다. 자, 제시어.
아, 여러분들은 뒤돌아보시면 안 돼요.
네, 자, 자, 뒤돌아보면 안 돼요.
멋있다.
네. 뒤돌아보면 안 된다고요. 네, 자, 자, 그렇지.
지지 않을까?
네, 네. 은서만 봅니다. 자, 보시죠.
네.
자, 첫 번째 문제. 삼 분 제한 시간. 패스는 두 번. 과연 몇 문제를 맞출 수 있을까요? 스타트!
아.
자,
해, 해, 해.
자, 제한 시간은 삼 분입니다.
오, 설명 잘했어.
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최대한 똑같이 해. 바꾸지 말고. 어, 변형 안 돼.
아하. 자, 우리 우정분들 일러주시면 안 돼요.
변형하지 마라. 오류가 생겼어, 지금 살짝.
자,
아니, 변형하지 말고 똑같이 해. 어,
어, 어, 다영이 아는 것 같아, 아는 것 같아. 다영이 아는 것 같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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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삼 분이에요. 자, 시간 계속 하고 있죠?
자,
잠깐만 다시 차. 아, 누가 변형했어? 여기서 누가 안 돼요.
자,
다시.
자, 빨리 맞추세요. 자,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예요. 자, 첫 번째 문제예요. 자, 모르면 모른다. 얘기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아무거나 지어서 맞춰. 에.
자, 자, 넘어갑니다.
미안.
자, 넘어가.
저 알 것 같아요, 정답.
자, 아니요. 맨 마지막에 맞춰야 돼요. 자, 자, 네.
아, 엠씨님, 그러면은 이게 뭔지 아니, 아니, 보여주세요.
자, 시간이 계속 가요. 자, 질문하시면 안 돼요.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무슨 주제인지 알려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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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어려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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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 오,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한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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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어, 잘한다, 잘한다.
조심, 조심.
오, 자, 그, 그래요, 네.
그냥 그대로만 해, 제발. 아니.
자, 자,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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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정, 자, 연정, 자, 자, 한 번만 더.
뭐야? 아, 한 번만 다시 해줄래? 저게 이게 뭔데?
자, 자,
아니, 이게 뭔데?
자, 자,
나 잘못한 거 아니지? 은서 잘했어, 은서 잘했어. 개, 이거 개.
자, 오, 자,
어, 어. 개, 개, 개 같은. 어, 어.
자, 모르면 뒤에, 뒤에 많아요.
뭐 같은?
자, 뒤에 문제 많습니다. 아직 시간 계속 하고 있어요.
개, 개. 아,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자, 패스. 자, 앞에 보시고요.
아유.
자, 다음 문제. 자, 자, 갑니다.
와, 이거 쉽다.
자, 이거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쉽다.
자, 오?
소리 내면 안 돼.
아니, 이게 정답이, 자, 그쵸.
아니, 소리 내도 못 맞춰.
네.
다영이가 다 미화시켜버리네. 호랑이.
자, 자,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문제. 앞에 보고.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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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자, 아, 어, 자, 자, 오, 야, 자, 시간 계속 하고 있죠. 자, 어, 자, 자, 어, 엑시를 가리켜요. 자, 비염 아니에요. 비염 아닙니다. 자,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비염 아닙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여러분.
아, 아, 저는 지금 네 답을 쳤는데, 어, 잠깐만요.
아, 진짜 못한다.
우리 요거 한 번만 잠깐만요. 연정이 한번 맞춰보세요. 여기 뭐, 요, 요, 요거.
연정아, 내가 한번 해줄게. 아, 이거야? 너무 완성됐어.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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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까 거랑 좀 다르게 해줘. 아까 소리 지른다고 했으니까.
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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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자, 뭐예요?
볼륨!
네.
아니, 자신 있다 그래서 뒤에서
아니, 얘가 맨 끝에 하겠다고 해가지고.
네.
솔직히 이건 내가 했었어야 돼.
네, 반지의
너도 너도 문제야.
반지의 제왕.
아니, 그러면 이걸 하면 안 되고 걸리면 이거까지 했으면 내가 반지의 제왕이 저 알고 싶은 거 있는데 이거 정갈충
네. 반지의 제왕.
그래, 이건 뭐야?
맞죠?
자, 여러분 봐봐요.
네.
내가 설명해 줄게요.
자,
정갈추!
정갈충!
정갈추!
이거 이번에 앞에 했던 건 가제를 설명한 거죠?
아, 네, 가제는
가제.
아.
개편.
예, 그렇죠. 네. 자,
아.
가제였어 이게?
어, 근데 오늘 최고의 앞에 그, 이거는 뭐였어요?
네, 해리포터는요.
해리포터. 네.
네, 해리포터는 뭐였냐면 여기 번개, 레디오사 하고 레디오 이거.
번개. 아, 어, 근데 비염이라고 왔어요.
아니, 이게
비염. 아, 네, 네,
그게 왜냐면 볼드모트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 맞아. 다영이가 갑자기 액션님만 가르치더니 여름이가 어? 뭐지? 이게 볼드모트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볼드모트라서.
네.
나 다영이 오늘
네. 더 웃긴 건 연정이 비염하자마자 애쉬는 화가 나서 그래 나 만성 비염이야. 아, 재미네.
와, 아깝다.
자, 그래서 아쉽게도 동생팀은 한 문제도 못 맞췄어요.
아,
우리 잘했어, 우리 팀.
아, 네네.
상상의 팀워크였어.
너는.